좀 고요하네요. <laughs> 안녕하세요. 미디어 강사 홍성지입니다. 선생님들 긴 시간 동안 우리 강사 양성 과정 듣는다고 되게 수고 많으십니다. 저도 막 지난 교육 시간에 도망가고 그랬었는데 <laughs> 오늘 선생님들하고 같이 사진으로 영상 제작하는 법 배워볼 거예요. 먼저 비바 비디오라는 어플을 설치해 주셔야 돼요. 제가 받은 시간이 10분이니까 좀 핸드폰을 잘 다루시는 분들은 어려워하시는 분 계시면 옆에서 좀 도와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우리 모두 강사잖아요. <laughs> 도와주시고 플레이스토어 들어가실 줄 아시나요? 세모 모양으로 생긴 플레이스토어에 들어가셔서 비바 비디오라고 한글로 설치해 주시면 돼요. 한글로 검색해서 비바 비디오 설치해 주세요. 플레이스토어 못 찾으신 분 계신가요? 다 찾으셨죠?
영어로 나오는데요. 아, 참, 영어로 나오네.
예, 한글로 검색하시면 영어로 나옵니다. 그 위에 거 설치하시면은 그게 같은 거라서 설치 눌러주시면 돼요. 저희 설치되는 동안 간단한 초성 퀴즈를 해볼게요. 잘 맞춰보세요. 선생님들 뭘까요? 우리가 지금 속해 있는 곳이에요.
울산평생교육 강사.
강사.
아, 맞아요. 딩동댕. 이것도 저희 처음이라서 울산평생교육 강사였습니다. 다음 문제는 조금 어려울 수도 있어요. 뭘까요? <laughs> 알려드릴게요.
어려워요.
1, 2, 3, 4, 5, 6. 쉽죠? <laughs> 우리 계속 이제 뇌 운동을 많이 해야겠죠? 다음은 요즘 되게 핫한 플랫폼이죠. 유튜브. 유튜브 맞습니다. 저희가 오늘 유튜브 하시는 분들이 많이 사용하시는 요것을 배울 거예요. 이게 뭔지 아시겠어요? 편집. 맞아요. 편집 앞에 뭘 편집할까요?
영상
맞아요, 선생님. <laughs> 저희 영상 편집을 배울 건데 오늘 시간이 한정되어 있으니까 너무너무 간단하게 누구나 5분 안에 편집을 마칠 수 있는 영상 편집을 알려드릴 거예요. 비바 비디오 설치가 모두 되셨을까요?
네.
설치되셨어요. 네. 선생님들 요즘에 어플에 광고가 되게 교묘하게 나타나요. 이 어플들이 무료로 제공해주면서 나도 돈을 벌어야겠다는 생각으로 광고를 엄청 교묘하게 숨겨놨어요. 선생님들 지금 화면에 이 화면 뜨셨어요? 계속 이렇게 여기서 계속을 누르면 월정액을 지불해라, 돈을 내라 이런 게 나와요. 선생님 왼쪽 위에 잘 안 보이는 불투명하게 작은 X표 보이세요?
네, 이 X표를 누르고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우리 항상 어플 사용할 때 왼쪽, 오른쪽 구석에 모퉁이에 있는 작은 X표를 찾아서 X를 누르고 넘어가시면 저절로 요금이 과금되는 현상을 방지할 수 있겠습니다. 이 화면까지 오셨어요?
안 갔는데요, 아직.
근데 계속을 누르시면 안 되고 X를 누르셔야 돼요. 여기에서 취소 누르고 들어갈게요. 맞아요, 맞아요. 선생님, 그 계속을 누르셔서 요금 지불하라는 화면이 나오신 분은 취소 눌러서 다시 이 프로젝트 창으로 오시면 돼요. 여기까지 오신 선생님은 새 프로젝트, 노란색 새 프로젝트 눌러주실게요. 새 프로젝트 눌렀더니 내 갤러리 화면이 뜨나요?
네.
네네, 허용 눌러주세요. 허용. 내 갤러리 화면이 떴죠? 네, 허용을 두 번 정도 눌러주세요. 갤러리 화면이 모두 뜨셨나요?
네.
여기에서 내가 편집하고 싶은 사진, 지금은 사진으로 할게요. 내가 편집하고 싶은 사진 5장을 고를게요. 선생님들 이런 사진 편집하실 때 내가 아이들하고 대공원에 가서 찍은 사진 중에서 5장, 내가 친구들 모임했던 곳에서 모임 사진 5장, 이렇게 일정한 주제를 가지고 사진을 고르시면 하나의 작품을 만드실 수 있습니다.
사진이.
지금은 임의로 5장을 먼저 선택을 해보시고 집에 가셔서 더 주제에 맞는 사진들을 골라보실게요. 5장을 고르셨으면
아,
그 아래쪽에 내가 선택한 사진들이 뜨고 바로 위에 다음에 라는 아이콘이 나와요. 다음에 누를게요. 다음에 누르겠습니다. 다음에 누르시고 우리가 자막이랑 음악이랑 하나하나 넣는 영상 편집도 있는데 이거는 정말 초간단 영상 편집이라서 다음에를 누르면 나오는 왼쪽 아래에 있는 타이틀 눌러보세요. 타이틀. 선생님 여기에서 취소 누르셔야 돼요.
아, 취소.
제한 없애기 왼쪽에 또 안 보이게 취소라고 있어요. 취소 누르셔야 돼요. 제한 없애기 누르면 다시 유료 버전으로 넘어가기 때문에 취소를 눌러주시고 사진 5장 선택하고 다음에 누르고 타이틀 누르셨나요?
타이틀이 없는데요.
아, 유비.
요?
이게 핸드폰마다 조금씩 다르게 나와요.
뮤비.
번역이 조금씩 다르게 나와요.
네, 뮤비.
뮤비 눌러주세요. 뮤비까지 누르셨죠?
네.
뮤비까지 누르면 내가 고를 수 있는 템플릿들이 나와요. 여기 오른쪽으로 넘기면서 선생님 마음에 드는 템플릿 하나 골라보시고 선생님들 여기 템플릿을 고르실 때 어떤 템플릿에는 마스크 내려도 되나요?
네.
네. 어떤 템플릿에는 왕관 그림이 있는 것도 있고 try라고 영어가 써져 있는 템플릿도 있어요. 걔네들은 또 유료라서 그 왕관 그림이나 try가 없는 템플릿을 골라서 선택하실게요. 잘 되고 계신가요? 네. 아, 그렇죠. 자본주의 사회라서 좋은 거는 다 돈을 내라고. 네, try는 유료입니다. 핸드폰에 따라서 왕관 그림이 있는 것도 있어요. 선생님들 그 템플릿을 고르셨으면 오른쪽 가운데 있는 완성이라고 써져 있나요?
네.
완성 또는 예라고 써져 있는 건 누르고 오른쪽 위에 예를 눌러주세요.
저장.
저장 눌러주세요. 네. 예 또는 저장 눌러주세요. 네, 완성 누르고 저장 눌러주세요. 네, 저장 누르고 선생님 지금 저희가 무료 버전이라서 핸드폰 기종에 따라서 480까지 제공하는 핸드폰이 있고 720까지 제공하는 핸드폰이 있어요. 내 핸드폰에서 try가 안 써진 것 중에 큰 숫자를 누를게요. 보통 아이폰이 720까지 제공을 해주고 일반 핸드폰은 480까지 제공을 해주는데 얘는 이제 화질이에요. 480은 좀 화질이 안 좋은 화질인데 우리가 핸드폰으로 보기에는 많이 무리가 없습니다. 480을 누르면 광고가 나오죠. 이렇게 여기에서 저장되고 있다는 표시가 나오고 광고가 하나 나와요. 광고 하나 보셔야 내 갤러리에 편집한 영상이 저장됩니다. 광고 나오시면 오른쪽 위에 건너뛰기 X 누르시고 넘어갈게요. 넘어가서 핸드폰을 끄시고 내 갤러리에 들어가면 내가 지금까지 편집한 영상이 갤러리에 들어가져 있습니다. 질문 있으신 분 계세요? 네. 취소 누르거나 가운데 네모 눌러서 나오시면 되고 그 창에서 바로 카카오톡으로 가족이나 친구에게 공유하실 수도 있습니다. 질문 있으신 분?
저기 혹시 키네하고
네. 키네마스터는 이제 내가 편집하고 싶은 음악을 내 마음대로 넣고 자막도 내 마음대로 넣고 할 수 있고, 이 비바비디오는 정해진 템플릿에서 이 어플에서 제공해주는 음악과 움직임을 되게 간단하게 편집할 수 있는 어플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호기심에 영상 편집 배웠다가 그만두시는 분들이 되게 많으신데 이런 어플 하나쯤 알고 계시면 그냥 모임 갔을 때 친구들하고 찍은 사진 하나 예쁘게 만들어서 공유해 줄 수 있는 어플이 되겠습니다. 네, 힘내라고 지금 박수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보통 한국에
네.
질문이요, 질문.
사진 몇 장 정도 넣으면 될까요?
지금 5분 제한이 있었어서 5분 안쪽으로는 무료 어플에서 사용 가능하세요.
네.
장소 상관없이 5분.
예.
그러면 너무 빨리 몇 장, 10장 정도 들어가요?
이게 기본으로 들어올 때 5초씩, 4초씩 들어오기 때문에 조절을 이제 조금 더 심화 과정에서 미디어 센터 찾아오시면 알려드릴게요.
아, 맞아.
네,
아, 드라이로 하려면 좀 비싸요?
아, 비싸진 않은데 이 어플이 그렇게 유료 버전으로 사용할 정도의 좋은 어플은 아니고 이렇게 간단하게만 사용하기 좋은 어플이라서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중국 거예요?
네네. 그래서 번역이 조금 이상한 것들이 있어요, 중간에.
중국이요. 예.
네, 마치겠습니다.